안녕하세요. 금일 나스닥 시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스닥 선물 차트 분석과 함께 티큐큐큐에 대한 팔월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일 미증시는 엔비디아의 조정이 진행됨으로써 증시의 변동성이 있었던 구간이다. 예, 전일 미증시의 특징을 살펴보면 엔비디아 혼자 강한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개장 이후 시장 출발하였습니다. 엔비디아의 가격 조정이 직전 저점을 이탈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지수 상품인 나스닥과 SOXL 역시 동일한 저점 갱신이 이루어졌어야 한다. 예, 그러나 엔비디아의 그러한 하락이 지수에 반영되지 않는 형식을 보여주면서 실제로 엔비디아의 강한 조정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조정 파동이죠. 다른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또는 방어하는 척을 했다. 예, 그래서 엔비디아의 저점 갱신이 진행된 시점으로부터 시간차를 두고 다른 대형 기술주들과 함께 개별 종목들의 추가적인 하락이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볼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러한 시간차에 대한 부분을 확인함으로써, 즉 지수 상품에서 엔비디아와 동일한 음봉 캔들의 형성이 나와야만 나스닥의 상승을 볼 수 있는, 즉 가격 반전을 논할 수가 있는 자리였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요. 엔비디아 첫 번째 백칠 불까지의 조정이 진행된 다음 반등 이후 재차 하락하는 강한 음봉 캔들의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스닥과 같은 지수 상품들도 역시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직전 저점을 이탈하는 추가적인 조정 파동이 나왔어야만 하는데, 실제로 엔비디아의 이러한 음봉 캔들이 진행되는 구간에서도 실제로 나스닥의 추가적인 저점 갱신이 진행되지 않았다. 어, 실제로 이 정도 구간에서 엔비디아는 이미 가격 저점 갱신이 이루어졌던 구간이고요. 나스닥은 그러한 하락폭을 조금 더 뒤늦게 보여준 형식이다. 나스닥 자체만 놓고 보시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현재 구간은 하락장으로 전환할 수가 없는 구간이다. 전체 중파동 카운팅의 형식과 파동 카운팅의 예시들을 통해 현재 구간은 하락장으로 전환할 수가 없다. 빠지더라도 한 파동을 찍고 올라가는 패턴으로 시장은 반전하게 될 것이다. 예, 그리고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는 저점 구간에서 나오는 변동성을 통해 시장 참여자들에게 교란을 주기 위함이다.
네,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할 때 한 파동의 추가 하락 이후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야 하는데, 전일 엔비디아의 조정이 진행되었던 구간에서도 불구하고 나스닥은 그러한 조정 파동의 폭을 아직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전일 멤버십 영상을 통해 그러한 하락폭이 시간차를 두고 발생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지난 후에 대략 세 시 이후 오늘 개장까지 한 파동의 추가적인 조정을 주고 결국에는 엔비디아와 같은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래서 엔비디아와 동일한 파동 패턴으로서 엔비디아 이 자리에서 스탑 헌팅으로 꼬리를 건드리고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는 이러한 패턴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엔비디아 레버리지를 먼저 매수하고 시간이 지난 시간차를 두고 엔비디아와 동일한 패턴이 나왔던 바로 이러한 구간에서 나스닥 선물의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하락폭에 대한 지수의 갭 차이를 해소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온 시점으로부터 나스닥은 현재 반등이 진행 중인 구간이고, 이러한 구간에 대해 파동 패턴을 첫 번째로 살펴본다면요. 첫 번째 조정파는 에이비씨의 형식으로 여기까지가 세 파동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추가적인 조정파동 한 파동이 더 나왔을 경우에는 직전 파동을 반등파 X로 만들면서 첫 번째 더블유엑스와이를 W로 만들고 반등파 X 이후에 다시 한번 Y파까지 세 파동의 형식을 부여하는, 즉 세 파동 이후 접속파 X 다시 세 파동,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죠? 이중 지그재그입니다. 네, 더블 트리라고 불리우는 패턴이고, 네, 그래서 전일은 엔비디아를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하기가 수월하였던 구간으로서 첫 번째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백칠 불을 기준으로 백사 불까지의 조정이 진행이 되었지만 직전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해당 구간에 스탑 헌팅을 유도하고 꼬리 무빙을 남기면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는 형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엔비디아에서 이러한 패턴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 역시 한 파동을 찍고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는 이러한 whipsaw moving이 나올 수 있다. 꼬리 구간에서의 무빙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그러한 음봉 캔들이 출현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하락장으로서의 전환이 아니라 단순히 시장을 교란하기 위한 의도적인 매도세가 될 확률이 존재한다. 네, 그래서 엔비디아와 나스닥 선물 모두 한 파동을 찍고 올라가는 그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 현재 구간 나스닥 선물 두 시간 차트상으로 상승 divergence의 각인이 이루어져 있는 구간입니다. 네, 이러한 divergence의 각인은 약 육 일에 걸쳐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향후 동일한 기간만큼 발휘될 확률이 높다. 일반적으로 divergence가 각인된 기간만큼 동일한 기간을 가지고 상승 또는 조정에 대한 divergence를 발휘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 특히 현재 구간 만 구천삼백 포인트를 다시 돌파하면 이만 포인트까지 갭상승이 이루어지게 되는 자리입니다. 네, 그러한 상승은 약 일주일에서 이 주일 내로 진행이 될 확률이 존재하고, 지금부터 만 구천삼백 포인트를 다시 돌파하게 된다면 나스닥 선물 강한 양봉 캔들의 추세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팔월 일 주차는 비교적 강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티큐큐큐를 보시면요, 육십육 불을 매물대로 저항을 맞이하고 있다. 그러나 육십육 불의 상방 돌파는 칠십사 불까지의 갭상승을 야기하게 된다. 네, 이것은 나스닥 선물과 동일한 차트 패턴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 약 육십오 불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육십이 불 선에서 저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최근 구간에 대해서는 티큐큐큐나 에스오엑스알과 같은 지수 상품들에 대해서는 손절 라인을 설정하지 말고 단기 매수 매도를 진행하시는 구간이 된다. 과거와 같은 구간에서는 손절 라인을 설정해야 하지만 최근 구간 저점 구간에서는 변동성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설정하는 손절 라인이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예, 그리고 반드시 상승 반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설정하지 않는 매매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현재 구간 진행되는 이러한 상승에 대해서 이제부터 육십육 불의 상방 돌파는 칠십삼 불까지 강한 갭상승을 야기하게 되는 자리로서 중간에 한 파동의 조정파동의 형식이 매물대를 맞고 떨어진 다음 올라가거나 또는 돌파 이후에 안착하는 형식으로 삼 파동 상승을 주거나 어느 경우여도 팔월은 칠십삼 불 이상의 가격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카페에 설명드리고 공유드렸던 이러한 복합 조정, 이중 지그재그에 대한 형식들에 대해서 기존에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의 내용이 크게 어렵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